어, 일단 저희가 데뷔한 지 삼 년하고도 사 개월이 지났고요. 그 시간 동안에 이제 아홉 장의 미니 앨범을 냈는데 처음으로 정규 앨범, 어, 이번 신곡의 컨셉과 노래와 퍼포먼스까지 처음으로 선보이는 무대이기 때문에 항상 끝나고 나면 아쉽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.
네, 뭐 앞으로 계속 보여주시면 되니까요. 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우석 씨가 아까 이제 본인 파트에만 살짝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셨는데 어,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?
네. 아, 제가 이번 컴백 어
우주, 그리고 저희 앨범명 자체가 이제 Univer, 좀 이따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Universe the Black Hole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가져왔는데 전체적으로 우주 안에서 또 다른 또 여덟 명의 펜타곤이 만나서 다른 세상을 펼쳐나간다라는 내용이고요.
네. 네.
닥터 베베라는 타이틀곡에 맞춰서 그 안에 또 세부적인 어떤 스토리들과 또 저희가 표현하고 싶은 내용들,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 그 블랙홀이라고 하면은 보통 홀 에이치 오 엘 이에서 그렇게 하는데 여기는 홀 에이치 에이 엘 엘이더라고요.
네.
특별한 의미가 있나요? 다르게 하신.
어, 일단 우주라는 공간에서 저희가 이제 여덟 명의 멤버가 만나서 블랙홀이라는 새로운 공간이 이제 탄생이 되는 거죠.
네. 네.
그래서 그 안에서 저희 이번 정규 일 집 앨범을 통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간다라는 뜻을 담고 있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이제 첫 번째 정규 앨범이자 첫 번째 시작이라고, 새로운 시작이라고 또 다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유니버스를 만날 수 있는 새로운 세계, 뭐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겠네요. 자, 앨범명 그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 앨범 그 낱낱이 정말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, 그럼 이번 앨범 Universe the Black Hole 수록곡 하이라이트 들어보면서 어떤 앨범인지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타이틀곡 닥터 베베입니다.
장르의 댄스곡이고요. 또 전체적인 이제 가사의 메인 테마는 처음에 나레이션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Love, Fall, Hurt and Crazy라는 네 가지 테마를 정해서 사랑하고 떨어지고 다쳐서 미쳐가는 그런 사랑의 아픔에 대해서, 그리고 이것이 항상 반복이 된다라는 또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사랑의 굴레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 네. 음, 네. 네.
어, 닥터 베베라는 뜻은 이제 그 굴레 안에서 나를 치유해줄 사람은 유일한 너, 베베 어, 밖에 나를 구해줄 수 없다라는 그런, 어, 누군가의 울부짖음에 대한 노래입니다.
아, 베베. 네. 자, 두 번째 트랙 바로 들어보겠습니다. 두 번째 트랙 소.
이제 서로의 안부도 묻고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일단 어제도 이제 저희 멤버들이랑 연락을 했고요. 네, 잘하라고 또 이렇게 응원을 해줘가지고 더 열심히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응원을 보내주셨고요, 앤안 씨가. 그리고 또 첫 번째 정규 앨범 이번 뭐 각오, 목표는 어느 분이 말씀해 주실까요?
네.
제가 네, 후이입니다.
네, 후이 씨. 네.
일단 저희가 첫 번째 정규 앨범인 만큼 정말 기존에 해보지 못했던 것들, 그리고 어, 좀 스케일이 크다라는 느낌을 드실 수 있도록 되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일단 댄서분들과 또 함께하게 되었고요. 저희가 아무래도 다인원 그룹이다 보니까 댄서분들과 무대를 함께할 기회가 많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또 함께 무대를 꾸미게 되었고, 그만큼 노래, 기존에 저희가 했던 음악보다 노래 스케일도 커지고 무대의 스케일도 커지고 어, 전체적으로 뭔가 임팩트가 조금 더 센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서 어, 저희의 이번 목표는 저희의 무대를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 정확하게 딱 각인을 시키고 뭔가 네, 이것이 펜타곤이다.
음. 네. 아, 펜타곤이다, 우리가. 네.
그리고 저희끼리 이제 말씀을 드-, 그 저희끼리 우스갯소리로 했던 말이 이번 전 앨범이 이제 접근 금지 앨범이거든요. 근데 굉장히 밝고 귀여운 노래에서 정말 다크하고 정말 강렬한 음악을 들고 왔는데 이 갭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생각을 했어요.
네. 음.
그래서 아, 우리는 이렇게 갭이 엄청 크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만큼 이 두 가지의 컨셉 혹은 또 여러 가지의 컨셉을 모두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좀 다, 다채로운 어, 그룹이라는 좀 수식어가 좀 붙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
음. 어, 네. 아, 네. 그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색다른 모습을 이번 앨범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잖아요.
네.
새롭게 얻고 싶은 수식어가 있을까요?
이 정도 안에 들어간다면 어...
어, yes.
뭐를 할까요, 공약으로?
뭘 지킬 뭘 지키고 싶은지 생각도 안 하고 든 거예요 지금.
네, 네, 얘기하고 싶었어요. 너무 말을 안 했나 해가지고.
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그럼 그럼 멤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볼까요?
네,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혹시 공약 하고 싶은 멤버 있나요?
예.
그럼 잠시 생각할 시간
네.
네네.
드리고 그 섹시 기승전 좀 섹시 컨셉으로 가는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네, 좀 고충도 있었을 것 같고 어색함도 있었을 것 같았는데 어땠나요, 키노 씨?
아, 키노.